머나먼 시공의 저편에서 바쿠간 전쟁이 시작됐다. 로텔디아와 건달디아, 서로 다른 차원에 있는 이 두 나라는 신성한 오브의 힘을 둘러싼 치열한 전투를 계속하고 있었다. 지구의 배틀 블러러즈는 두 나라의 전쟁을 끝내기 위해 새로운 세계로 뛰어들게 된다. 이 이야기는 모두의 운명이 걸린 바쿠간 전쟁에 관한 기록이다.
신성한 오브는 무슨 일이 있어도 내 손 안에 넣고 말겠다.
절대로 그렇게는 안 될걸! 가자 드래고! 바쿠간 슛!
오늘 당한 건 다음에 만났을 때 반드시 갚아주겠어, 형님. 아니, 블러러즈 다노.
그래, 결심했어.
어.
우리가 건달디아에 들어가자. 그래서 제이크를 데려오는 거야.
그래, 역시 그러는 수밖에 없겠지.
맞아. 아무래도 딴 방법은 없어.
그쪽의 내부 안내는 내가 책임질게.
로텔디아의 방어는 근위 기사단이 맡겼다.
어.
그럼 가보죠. 건달디아로.
안 됩니다.
어?
건달디아에 들어가는 건 너무 위험한 계획입니다. 절대로 허락할 수 없어요.
어. 언니.
시험.
어째서 안 된다는 거야!
단호야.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나도 알아. 하지만 아무리, 아무리 위험해도 제이크를 저대로 내버려둘 수 없어.
지난번이랑 똑같아요.
지난번?
엘리나트? 미안하지만 가서 라이너스한테 식사 준비가 되면 이쪽으로 가져와 달라고 좀 전해줄래요?
네, 당장 다녀오겠습니다.
모두 언니한테 얘기 들었겠죠? 예전에 내가 약혼자의 유품이었던 엘리나트를 되찾기 위해 혼자서 건달디아에 숨어 들어간 적이 있다는 거요.
건달디아에 가겠다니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난 절대로 허락할 수 없어.
아무리 언니가 허락하지 않으신다고 해도 전 갈 거예요.
기다리거라, 파비아! 파비아!
그때 난 이 나라의 여왕인 언니의 말을 거역하면서까지 혼자서 건달디아에 들어갔어요. 결국 엘리나트를 되찾아 돌아왔을 때도 셀린 언니는 단 한마디도 날 혼내거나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나중에 엘라이트한테 얘기를 들었죠. 언니가 무척이나 날 걱정했다고. 지금 언니가 저렇게 반대하는 건 전부 다 우리를 걱정해서예요. 혹시나 나쁜 일이 생길까봐.
그렇다고 제이크를 계속 저렇게 건달디아에 놔둘 수도 없잖아. 새 학교에 전학 갔을 때 제일 처음 나한테 말을 걸어준 게 그 녀석이었어.
어? 아, 조심해!
어?
나이스 캐치! <laughs>
아! 어? 잠깐만, 너 이번에 전학 온 애 맞지? 이름이 뭐였더라? 다, 다, 단...
단호라고 해. 앞으로는 까먹지 마라.
맞다, 단호. 난 제이크야. 만나서 반가워. 잘 지내보자.
나도 만나서 반가워.
이봐!
어?
공 좀 빨리 던져줘!
간다! 하! 어라!
<laughs> 완전 엉뚱한 데로 던졌네.
<laughs> 역시 이건 바쿠간 슛하는 것처럼은 안 되네.
뭐? 바쿠간? 어? 바쿠간 배틀을 할 줄 알아?
어! 아, 그럼...
잘됐다! 나한테도 바쿠간 좀 가르쳐주라.
어?
부탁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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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나도 배우고 싶어, 형님.
아, 아, 저기.
형님.
아, 야, 야. 제이크는 나한테 바쿠간을 배우고 여기까지 따라오게 된 거야. 난 그 녀석을 그냥 내버려 둘 수가 없어. 절대로.
진정해, 단호. 만약 건달디아에 간다고 치면 어떻게 들어갈 건지는 생각해놨어?
아, 뭐, 아, 그거야. 그게 그러니까. 아, 저기. 아,
역시나 아무런 생각이 없었군.
아, 이제.
지난번엔 나 혼자 갔기 때문에 건달디아 병사로 위장해서 들어가는 게 가능했는데.
이번엔 인원수가 많으니까 그 방법은 어려울 거야.
잠깐, 괜히 힘들게 그러지 말고 우릴 건달디아로 바로 전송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그게 말이다. 그리는 또 안 된다 카더라.
건달디아는 특수하게 만들어 놓은 차원의 벽으로 둘러싸여 있다.
맞아. 그래서 로텔디아 쪽에서는 건달디아 내부로 직접 차원 전송을 하는 게 불가능해.
그럼 대체 어떻게 하면 좋지?
드래고.
응? 왜 그래, 단호?
어?
방금 나 부르지 않았나?
안 불렀는데?
그래? 이상한데. 분명히 들었는데.
엘라이트, 나에게 보여줄 영상이 있다고 했죠?
네, 여왕님. 이겁니다. 지금 보시는 건 성스러운 사원에서 날아갔던 크로서스 드래곤을 촬영해놓은 추적 카메라 영상입니다.
아니, 전설의 드래곤이 단호에게 가다니.
라이너스, 당신이 이렇게 요리를 잘하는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laughs> 오늘만 특별히 하는 거야. 음, 맛있는데? 자, 골치 아픈 생각은 접어두고 식사부터 어? 하죠. 내가 만든 요리를 먹고 나면 뭔가 좋은 생각이 떠오를지도 몰라.
어, 직접 만든 거예요?
오늘만 특별입니다. 입맛에 맞으실지 모르겠군요.
잘 먹을게요.
우와! 우와!
드래고.
어, 또 들린다.
우와, 어, 냄새 좋다.
단호는 진짜 아닌가 본데. 도대체 누가 부르는 거지?
자, 내가 기다리는 곳으로 와라, 드래고.
뭐라고?
너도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단호.
어.
타노! 드래고 역시!
갑자기 둘 다 사라져버렸어!
이게 우짠 일이고!
아, 여긴... 슌! 마루초! 도대체 여기가 어디지? 다른 애들은 어디로 가버린 거야?
진정하고 정신 차려. 뭔가 느낌이 이상해.
이곳은 차원의 틈새다.
아! 여, 용이다!
저건 분명히 그때 봤던...
어? 저게 뭐지?
저건?
내 이름은 크로서스 드래곤.
그, 크로서스 드래곤?
크로서스 드래곤은 신성한 오브를 지키는 수호신이다.
어? 뭐야! 건달리아 녀석이잖아!
드디어 왔군.
오랜만이야.
우리도 오랜만이지?
어째서 니들이 여기 있지?
그런 사소한 건 신경 끄고 지금 니들이 와 있는 곳이나 걱정하는 게 어때?
우리가 와 있는 것? 그러고 보니 아까 차원의 틈새니 뭐니 하던데.
누구든지 한 번 떨어져 버리면 두 번 다시 빠져나갈 수 없는 공간이 바로 차원의 틈새다.
두 번 다시 못 나간다고?
만약 빠져나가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나하고 싸워 이겨라.
무슨 짓이야?
야! 진짜 왜 이래? 신성한 오브의 수호신이라면서 어째서 우릴 공격한 거야?
선택의 여지는 없다. 어차피 이곳을 빠져나가지 못하면 죽은 거나 마찬가지. 원래 있던 세상으로 돌아가고 싶으면 날 쓰러뜨려라.
타노, 우린 기필코 여기서 나가야 돼.
그래, 나도 알아. 싸워보자.
흠.
가자, 드래곤! 바쿠간 슛! 합방! 각오해!
타노, 드래고.
드래곤! 어빌리티 작동! 브레이즈 파워!
약하다.
드래고! 드래고! 드래고!
이것은 널 시험하는 것이다.
뭐?
신성한 오브는 모든 바쿠간의 시작이니 태초의 불꽃과 어둠을 품고 있는 용이 있도다. 고대 문헌에 적혀있는 한 구절이다. 전설의 드래곤을 따르게 할 수 있는 건 불꽃과 어둠의 힘을 가진 두 마리의 용, 드래고노이드와 드라크노이드뿐이다. 여기서 만약 드래고가 지게 된다면 크로서스 드래곤은 미련 없이 너희들을 버리고 드라크에게 배틀을 도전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드라크가 이기고 크로서스 드래곤을 굴복시킨다면 전설의 용은 더 이상 오브의 수호신으로 있을 수 없다. 그 얘기는 결국 신성한 오브의 힘이 건달디아로 넘어가고 바리오디우스 황제가 마음대로 조종하게 된다는 것이다.
어빌리티 작동! Hyper Reflector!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것은 시험이다. 드래곤은 시험당하고 있는 거다. 신성한 오브를 지킬 수 있는 진정한 힘을 가진 바쿠간인지 아닌지 판단하려는 것이다.
흠, 실망스럽군. 지구 최강의 바쿠간 실력이 고작 이 정도인가?
들었어, 드래고? 우리 지금 시험당하고 있는 거라는데?
그래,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았어.
이제 감이 좀 잡히네. 그럼 마음껏 싸워볼까?
최선을 다해 싸우자!
간다, 드래고! 바쿠간 슈! 핫바운!
파바웃을 공중에서? 아니!
단호와 드래고가 갑자기 사라져버렸다고?
네.
다 같이 모여서 밥을 먹으려고 하고 있었는데. 어.
파리창 건틀렛이 번쩍하고 빛나더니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정말인가요? 단호의 건틀렛에서 빛이 났다는 게.
좀 전에 제가 확인한 신성한 오브의 이상 반응과도 시간적으로 일치합니다. 역시 이 일과 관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게 신성한 오브의 뜻이라는 건가요?
드래고! 배틀기어야!
좋아!
Ready, Crossbuster.
배틀기어 세바! 배틀기어 어빌리티 작동!
크로스버스터 네오!
파이어! 멀쩡하잖아. 그렇다면 최대한 가까이 접근해서 초근거리 공격을 해야겠어.
네 주제에 과연 그럴 수 있을까? 어림없는 소리!
공격 속도를 더 올려야겠어! Battle Vehicle take off! Ability 작동! 슈팅 플레이머!
흥, 그래도 아직 느리다!
그럼 진짜 눈 돌아가게 속도 좀 올려볼까? 괜찮지, 드래고?
물론이야. 맘대로 해봐.
간다! Ability 작동! 블레이즈 해머!
속도만 빠르게 한다고 해서 승산이 있을까? 아무리 그래봤자 내 눈은 피하지 못해. 응? 아니, 드래고가 어딨지?
걸렸구나.
헤헤, 내비는 그냥 미끼였어!
어.
잡았다.
Battle Gear ability 작동! 크로스버스터 네오!
받아!
패배를 인정하겠다, 드래고.
뭐? 그렇다면
둘 다 내 얘기를 똑똑히 들어라.
음, 바로
드래고!
모든 바쿠간의 시작인 신성한 오브는 가장 먼저 드래고노이드와 드라크노이드를 창조했다.
알아. 아까 나자크가 그 얘긴 해줬어.
그리고 다른 바쿠간들은 드래고노이드와 드라크노이드의 디엔에이를 기반으로 갈라져 나온 것들이다. 알겠나? 드래고노이드와 드라크노이드, 이 두 종류의 바쿠간이 가진 디엔에이야말로 진정한 오리지널, 최강의 생명 유전자를 가리키는 얼티밋 워리어라는 뜻이다.
얼티밋 워리어라고?
그렇다. 그 얼티밋 워리어를 이어받은 게 바로 드래고와 드라크다. 하지만 아직 둘 다 각성을 못하고 있는 상태지.
나하고 드라크가 오리지널 디엔에이를 가진 바쿠간? 어, 그러면 그때 그게 처음으로 신성한 오브의 빛을 봤을 때 느꼈던 기묘하고 신비한 기분과 이상한 두근거림, 그리고 드라크와 싸우게 됐을 때 발생했던 눈부신 빛. 그게 전부 다 뚜렷한 이유가 있는 거였어.
드래고와 드라크, 너희들은 그야말로 빛과 그림자, 플러스와 마이너스, 음과 양의 관계다. 드라크를 쓰러뜨릴 수 있는 건 오직 너 하나뿐이다. 네가 드라크를 쓰러뜨리지 못하면 신성한 오브를 지키는 건 불가능하다.
그렇게 되면 누구도 바쿠간 전쟁을 끝낼 수 없겠지.
그래, 알았어. 모든 게 내 운명이라면 반드시 드라크를 쓰러뜨리겠어.
훌륭한 결심이다, 드래고. 부디 끝까지 최선을 다해라.
알았어.
그럼 이제 너에게 새로운 힘을 주겠다.
어! 이건 뭐지? 아, 드래고? 어, 드래고!
많이 놀랐지? 내가 또 진화한 것 같아.
이 순간부터 넌 노바브리츠 드래고노이드란 이름으로 불리게 될 거다.
만나서 반가워! 노바브리치 드래고노이드!
어째 놀린 것 같다.
<laughs>
무슨 일이냐?
세 번째 방화벽 근처 상공에서 차원 반응입니다.
어? 또 건달디아가?
모니터로 보여라.
네!
저건 크로서스 드래곤?
얘들아!
다노? 다노!
우리 때문에 걱정했지?
나 참 그걸 말이라고 하셔?
지금까지 대체 어디가 있던 거야?
어째 자세히 보니 그 사이에 드래고가 또 진화를 한 것 같은데.
그것도 그렇고 어째서 크로서스 드래곤이랑... 아! 브루스! 나자크님!
그동안 잘 있었냐, 렌?
브루스, 너도 살아있었구나.
어떻게 된 일이죠? 어째서 건달디아 사람들하고 같이...
아이, 그게 말이지. 차원의 틈새인가 뭔가 하는데 갇혀있기에 오는 김에 같이 데려온 거야. 아무리 저기래도 그런데 내버리고 오는 거 너무하잖아.
저 사람들 믿을 수 있는 건가요?
아이, 글쎄, 본인한테 직접 물어봐.
난 얼마 전 바리오듀스에 맞서다가 배틀에서 졌고 차원의 틈새에 떨어졌다. 난 이제 건달디아로 돌아갈 수 없는 반역자의 몸이다. 물론 그거 하나로 믿어달라고 하는 건 너무 뻔뻔한 얘기겠지. 하지만 난 그때 확실하게 깨달았다. 신성한 오브가 말하는 게 뭔지. 로텔디아의 공주여, 부디 이것만은 믿어주길 바란다. 앞으로 난 신성한 오브를 지키는 편에 서서 있는 힘껏 도울 것이다.
나자크는 저렇다는데 너는 어쩔 거야?
뭐, 나도 비슷한 입장이야. 건달디아에 돌아가봤자 목숨 부지하기도 어려울걸.
하긴 도망까지 쳤으니까 당연히 그렇겠지.
알겠습니다. 당신을 믿겠어요, 나자크. 브루스, 당신도요.
흠, 고마워요, 공주님.
표정이 왜 이래?
응?
너 혹시 공주한테 반해버린 거 아니야?
제발 주책 맞은 소리 좀 하지 마.
적이었던 우릴 이렇게 너그럽게 받아들여줘서 정말로 고맙소, 공주.
그냥 파비아라고 부르세요.
좋았어, 화해도 했으니까 이제 그만 가야 할 곳으로 출발하자.
어, 잠깐 기다려봐, 단호야. 가야 할 곳이라니 갑자기 어디로 출발하자는 거야?
그걸 진짜 몰라서 묻는 거야? 어디긴 당연히 건달돼야지.
어, 건달디아?
어?
크로서스 드래곤의 힘을 빌리면 건달디아에 들어갈 수 있어.
자, 모두 내 등에 올라타라.
어.
좋아.
가자! 부탁해, 크로서스 드래곤!
그럼 출발하겠다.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라.
기다려라! 배틀 블로러즈가 간다!
전설의 용 크로서스 드래곤이요. 부디 그 아이들을 지켜주세요.